쏙
아, 네.
튀어나오려고
<laughs>
예.
쏙.
안녕하십니까. 송암여행입니다. 여기는 충남 홍성군 서부면에 위치하고 있는 군위항에서 남당리에 나왔습니다. 남당리 이제 새우축제를 대화를 한다고 하는데요. 팔월 말인데 올해는 일찍 시작했습니다. 대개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남당리 새우축제를 하는데 올해는 팔월 말인데 일찍 시작했습니다. 새우를 먹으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인이 이 안성 쌍둥이 식당을 추천을 해주는 바람에 이렇게 찾아서 왔습니다. 지금 새우 보겠습니다.
열,
야, 굉장히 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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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튑니다.
아유.
튀어나오죠? 아니, 가만 잠깐만요.
예, 예, 예. 아이고.
어이, 닫아, 닫아.
아직 조금 있다 얘가. 조금 있다 막 튀어나올래.
아, 다시 찍어.
얘가 조금 있어. 그 힘이 좋아가지고 막 튀어나온다니까. 응? 힘이 좋아 새우가.
아, 그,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음, 이제 됐지? 이제 다 죽었어. 예. 지가 좀 싱싱한 걸 보여드리려고 열었더니 막 새우가 튀어가지고서 이제 거의 다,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죽은 것 같습니다.
어이, 여기.
아직도 살아있네요. 아주 싱싱합니다. 굉장히 큽니다. 이게 자연산은 아니고 그 양식장에서 왔기 때문에 굉장히 큽니다. 자연산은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상 송암여행이 홍성군 남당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